안녕하세요. 한국을 배우다, 배우다 쌤이에요. 만나서 반가워요. 많은 분들이 영상을 시청해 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Agust D의 Daechwita 가사에 나온 한국 문화적인 정보들을 알려드릴게요. 종놈 출신의 왕된 놈, 미쳐버린 범, 광해. 여기서 광해는 광해군을 말해요. 조선의 왕이었지만 반란으로 왕의 자리에서 쫓겨난 사람이에요. 정식 역사가 아닌 이야기에 따르면 광해군의 어머니는 궁녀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광해군은 출신이 별로 좋지 않았다고 볼 수 있어요. 정식 역사에서는 광해군의 어머니는 양반의 딸이 맞아요. 그래서 공빈이라는 칭호도 받았어요. 빈이라는 칭호는 출신이 좋은 사람만 받을 수 있어요. 나중에 이 부분도 한번 정리해 드릴게요. Agust D가 비하인드 영상에서 자신이 사극을 굉장히 좋아한다고 얘기를 했어요. 아마도 영화 광해를 Agust D가 보고 모티브를 조금 빌려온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합니다. 영화 광해에는 두 명의 광해군이 나옵니다. 한 명은 진짜 광해군, 다른 한 명은 광대인데 왕의 역할을 대신하는 가짜 광해군이에요. 나쁜 왕, 좋은 왕, 이렇게 모티브를 빌려온 것은 아닐까 약간의 상상을 해봤습니다. 영화 광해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러분도 시간 날 때 한번 보시면 광해군에 대해서 조금 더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한국 속담에 개천에서 용났다는 말이 있어요. 큰 강이 아니에요. 작은 강을 개천이라고 불러요. 개천은 미천한 신분 아니면 가난한 집을 말해요. 여기서 용이 태어났다는 거예요. 용은 동양에서는 고귀한 신분, 성공한 사람, 왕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개천에서 용났다라는 속담은 거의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 성공한 사람이 나타났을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조선시대에 쌀을 담는 상자를 뒤주라고 불렀어요. 하지만 한국 사람들이 뒤주라는 단어를 들으면 다른 뜻을 먼저 떠올려요. 바로 사도세자입니다. 비극적인 인물이죠.
조선시대 영조 왕의 아들이었던 왕자 사도세자는 많은 문제들을 일으키다가 결국 뒤주에 갇혀 죽었어요. 영화 사도를 보시면 영조 대왕과 사도세자에 대한 이야기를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조선시대의 왕 영조는 굉장히 엄격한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영조의 아들인 사도세자 왕자는 실력은 뛰어났지만 엄격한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서 계속 위축되고 그래서 정신적으로 병에 걸리게 돼요. 그래서 굉장히 이상한 짓을 많이 합니다. 잔인한 짓도 많이 해요. 그래서 그것을 참지 못한 영조 대왕은 사도세자를 뒤주에 가둬서 죽이게끔 지시합니다. 그래서 사도세자는 뒤주에 갇혀서 거기서 굶어 죽어요. 그래서 뒤주는 단순히 쌀통이 아니에요. 한국인은 뒤주라는 단어를 들으면 비극적인 운명을 먼저 생각해요. 여러분들이 사도라는 영화를 보시면 이러한 비극적인 이야기에 대해서 더 잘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애잔하기 그지없네. 애잔하기 그지없다. 한국 사람들이 가끔 사용하는 표현이에요. 짧게 애잔하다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애잔하다 라는 뜻은 무언가가 굉장히 약해 보여서 불쌍해 보인다 라는 뜻이에요. 그지없다라는 뜻은 끝이 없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애잔하기 그지없다 라는 말은 굉장히 약해 보여서 불쌍하게 생각하는 마음이 끝이 없다는 뜻이지요. 애잔하기 그지없네는 좋은 뜻으로 쓸 수도 있어요. 하지만 나쁜 뜻으로 쓸 수도 있어요. 내가 남을 비난할 때, 비판할 때 애잔하기 그지없네를 쓸 수 있어요. 현타는 최근에 한국에서 만들어진 줄임말이에요. 현재 자각 타임, 줄여서 현타. 꿈을 꾸고 있다가 현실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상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현실을 깨닫게 되는 것.
막막하죠? 답답하죠? 그것을 현타라고 합니다. 지금까지 Agust D는 원하는 것을 모두 가졌고 무엇을 더 가져야 할지 모르는 상황이라고 가사에 나와요. 그래서 막막하다는 뜻으로 현타를 사용한 것 같아요. 한국어로 입만 살았다 라는 말은 외국어로 직역하면 조금 이상한 뜻이 돼요. 무슨 뜻이냐면 행동은 하지 않고 말만 하는 사람, 말은 그럴듯하게 하지만 이익이 없는 사람을 표현할 때 쓰는 말이에요. 그런 사람들을 입만 살았다 라고 표현해요. 그리고 또 허풍쟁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선비는 조선시대 때 유교를 공부하는 지식층을 가리키는 단어였어요. 공부 열심히 하는 사람, 그리고 예의를 지키는 사람을 선비 같다고 표현해요. 그런데 최근에 농담을 하나하나 따지는 사람, 타인에게 자신의 신념을 강요하는 사람, 위선적인 사람, 과도하게 상대방을 비난하는 사람을 표현할 때 선비라는 단어를 쓰기도 해요. 나쁜 뜻이 새로 생긴 거예요. 어이없다. 어이없다도 한국 사람들이 자주 쓰는 단어예요. 놀랍다, 당황스럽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조금 더 자세하게 설명하자면 상대방이 나에게 한 말이 생각한 것보다 더 이상하게 느껴질 때, 공감을 할 수가 없을 때 어이없다고 표현합니다. 물론 내가 어이없다고 말하면 상대방은 기분이 조금 나쁘겠죠? 재롱잔치는 어린아이들이 어른들에게 재미있는 노래를 불러주거나 연극을 보여주는 것을 재롱잔치라고 말해요. 예를 들어 유치원에서 아이들이 부모님을 위해 노래를 하거나 아니면 연극을 준비해서 이렇게 보여주는 것을 재롱잔치라고 합니다. 이 단어를 상대방을 비판하기 위해 사용할 수 있어요. 상대방이 수준 이하의 안 좋은 행동을 할 때 그것을 놀리기 위해서 재롱잔치라고 표현할 수 있어요. 지금까지 Agust D의 Daechwita 노래의 가사에 나온 한국어 단어들을 설명했습니다. 한국어가 모국어가 아닌 분들도 제 영상을 보고 가사를 조금 더 잘 느끼는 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꾸준히 한국의 역사, 문화에 대해서 영상을 잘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가사나 영화, 드라마에 나온 한국의 역사, 문화 같은 정보들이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힘이 닿는 데까지 최선을 다해서 답변을 꼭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